그냥 끝나는구나. 총평하자면요, 로그에서요, 어쌔신 크리드 로그에서 그 제작진들이 사춘기 새끼들하고 그다음 꼰대 새끼들은 결국 똑같은 놈들이다라는 거를, 아니면은 꼭 둘 중에 하나가 선역은 아니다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, 사실 그거 되게 엉성했거든요. 내가 로그 할 때도 얘기했지만은 그 시나리오 쓴 새끼를 잡아 죽여야 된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영 별로였던 게임이라고 난 생각하거든. 근데 오히려 잭 더 리퍼에서 신디케이트 잭 더 리퍼 확장팩에서 그게 잘 드러난다고 생각을 하고, 왜냐하면 결국 잭 더 리퍼 신디케이트 본편 자체는 이제 꼰대 새끼들이 개입된 문제이지만은, 근데 잭 더 리퍼는 꼰대 새끼들의 개입 없이 그냥 사춘기 새끼들의 내분 문제잖아요, 순수하게. 그 점을 생각한다면 결국에는 그 절대적인 선역은 없다라는 로그의 주제가 오히려 잭 더 리퍼에서 훨씬 더 잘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근데 왜 이렇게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잭 더 리퍼가 왜 어떻게 된지, 왜 이지랄 하는지, 왜 사춘기인지, 왜 제이콥을 때려잡았는지, 제이콥은 왜 또 처박혀 있는지, 왜 아무튼 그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해가 잘 안 돼요. 스토리텔링이 잘 안 된 건지 아니면 그냥 내 이해력이 부족한 건지 그렇게 막 선명하게 와닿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전반적으로 본편에 비해서 전투가 좀 어렵습니다. 레벨이 전부 다 11로 설정돼 있고 저는 10으로 설정돼 있기 때문에 쟤들이 주는 데미지도 많고, 그리고 쟤들이 쪽수도 훨씬 많습니다. 그래서 공포 시스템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그걸로 쟤들을 막 쫓아내거나 아니면 쉽게 상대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놨다고 자기들은 생각하는 모양인데, 사실 결국 지리멸렬하게 싸움해야 되는 건 똑같고, 그래서 오히려 저는 워싱턴 왕의 폭정처럼 3에 좀 전투가 많이 지루하고 엿같은 그런 게임이 아니었나, 그런 캠페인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. 본편 런던 지역들 중에서 화이트 채플하고 그 다음에 런던 시내 지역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지역 자체도 되게 지역 자체는 되게 작은 편인데, 근데 상자하고 그 다음에 헬릭스 크레딧을 이리저리 흩어놓은 게 또 되게 많기 때문에 숫자가, 그런 거 보고 또 그런 것 때문에 또 모으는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좀 짜증 많이 날 수 있습니다.
저는 다 모으고 깼고, 그리고 가끔 메인 퀘스트 할 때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서 거기서 깨는 퀘스트를 있는데, 거기도 얘들이 헬릭스 크레딧하고 헬릭스 오류인가 결함하고, 그 다음에 그 뭐예요 그거 상자하고 흐트려 놨습니다. 그 찾는 게 좀 그랬고, 퀘스트 자체는 그렇게 어렵거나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. 짜증나는 퀘스트들도 있었지만은 아예 못 깰 퀘스트나 아니면 어려울 퀘스트는 없었고, 완전 동기화 목표를 하신다 그러면 좀 많이 어렵겠지만은 그거 아니면은 아마 그냥 쉽게 재밌게 즐겁게 게임하실 겁니다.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좀 많이 어둡습니다. 많이 어둡기도 하고, 신디케이트는 쾌활하고 가볍고 그다음 즐겁고 그런 내용이 주였는데, 사실은 분위기는 그렇지 않더라도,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였는데 내용 자체는 그렇지 않더라도, 근데 잭 더 리퍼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되게 어둡고 우울하고 칙칙하고 뭐 그런 분위기 때문에 영국인들을 훨씬 더 잘 표현한 캠페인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별개의 캠페인이거든요. 그냥 이제 미션 추가 몇 개 해놓은 게 아니라, 그래서 해보실 분들은 나중에 할인하실 때 해보시고, 아마 뭐 신디케이트 즐겁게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신디케이트 마무리하는 그런 기분으로 재밌게 그냥 하실 겁니다. 저는 데드킹즈보다는 저는 요게 훨씬 나았던 것 같습니다. 데드킹즈는 지하맵이 워낙 족같아서 별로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드는데, 이 뭐예요 이거? 잭 더 리퍼는 신디케이트 시스템이 유니티 시스템이 상위 호환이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즐겁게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짜증나는 지하맵도 없고, 마지막 정신병원에서 그 찾는 게 좀 많이 짜증났었었는데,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만들어 놓든지 아니면은 좀 찾기 쉬운 데 두든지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시부라 몇십 미터 위에서도 떨어져도 사는 암살자들인데 어떻게 손이 없니 발이 없니 그 창문이나 문 하나 못 열어가지고 그렇게 고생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길 찾는데. 자, 요까지입니다. 요걸로 신디케이트의 모든 방송은 끝입니다. 다음 영상이든 아니면 지금 바로 이어서 할까 아니면 내일 할까 좀 이따 할까 모르겠네. 일단 영상이 끝나고 엔딩 끝나면 영상 끊고요. 무한화 그 잭 더 리퍼 캠페인 하면서 모여있는 그 데이터베이스 있죠, 그죠? 그거 한번 보고 방송을 완전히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가끔은 후원도 부탁드립니다.